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방랑카맨이 꽃밤을 만들기 위하여 꽃밭을 찾아와 칠성급 호텔을 지어놓고 잠자리에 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꽃의 향기가 가득하게 피어나는 방랑카맨의 칠성급 호텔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방랑카맨의 칠성급 호텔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화려하고 멋진 방랑카맨의 칠성급 스위트룸. 야, 진짜 멋지다. 이야, 완전히 오늘은 꽃 속에서 잠을 잘 수 있겠구나. 이야, 송지호의 관망타워. 야, 혼자서 이곳 주차장에서 독점을 하고 시원한 바람을 맞이하며 오늘 밤을 이곳에서 보내겠습니다. 하하하하. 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우리 방랑카맨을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쳐. 아주 갈수록 힘이 막 솟구치는 우리 방랑카맨. 야, 멋있다. 이 야심한 밤에 방랑카맨 혼자만이 지낼 수 있는 이 공간, 떠들어도 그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는 이 고요한 이 방랑카맨의 칠성급 호텔, 손님도 받지 않습니다. 오직 방랑카맨 혼자만이 즐기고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곳에서 용꿈을 한번 꾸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입이 벌어져서 다물어질 줄 모르고 있어요. 이야, 꽃의 향기. 아, 이 향기. 이야, 기분이 막 팍팍 업이 되고 있는데, 우리 방랑카맨 오늘 저녁에 잠 못 자겠는데, 이 꽃의 향기를 맡고서야 어떻게 그냥 잘 수 있겠나. 우리 한번 날새 한번 한번 꼬박 한번 지새워 볼까? <laughs> 야, 우리 방랑카맨 밤이면 밤마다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어요. 오랜만에 야간 영상을 올립니다마는 방랑카맨 혼자서 이렇게 매일같이 아름다운 밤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모르셨죠? 우리 방랑카맨은 밤에는 선글라스를 끼고 낮에는 절대로 선글라스를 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밤이 두렵거든요. 하하하하하하하. 두려운 표정이 아닌데, 응? 방랑카맨 두려운 표정이 아니야. 호랑이라도 나타나면 대적할 수 있는 저 힘찬, 저 용기 백배, 아, 저 에너지 그 누가 말릴 것인가. 하하하하하하. 그러면은 방랑카맨의 잠자리에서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방랑카맨 자세 나오는데, 야, 시원한 바람. 캠핑장에는 말이에요, 폭죽을 터뜨리고, 에? 와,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어. 에? 그래갖고 방랑카맨 피신 나와버렸어. 에? 주말만 되면 피신 나와버린단 게. 와, 우리 인간들 시끄러워. 나 말이여, 시끄러운 거 싫단 게. 그래서 말이여, 이렇게 조용한 곳으로, 에? 어떻게 보면 피난 왔다고나 할까. 피신 와버렸어. 근데 말이여, 아, 공기 좋고 분위기 좋고 아주 잠자기는 끝내주는 장소예요. 야, 우리 방랑카맨 딱 자세를 잡고 이렇게 잔다면, <laughs> 야, 우리 방랑카맨 배꼽 보인다. 배꼽, 배꼽을 감춰라. 배꼽을, 배꼽을 잘 감추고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해라. 세상에 방랑카맨 배꼽이 보이면 안 된다. 왜냐고? 창피하지 않는가? 우리 방랑카맨 배꼽은 잘생겼는데 배꼽 자랑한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겠는가? 배꼽 자랑 한번 해볼까? 그래, 배꼽 자랑 한번 해보자. 이것이 방랑카맨 배꼽이야. 아따, 야하다. 배꼽은 잘생겼네.
야, 우리 방랑카맨 말이야, 얼굴이 미남인 줄 알았더니 아, 배꼽이 더 잘생겼어. 배꼽이. 방랑카맨 배꼽 좀 자주 보여줄 수 있도록 해라. 어? <laughs> 우리 방랑카맨 배꼽이 참말로 잘생겨버렸다. 아이고야, 우리 방랑카맨 참. 아, 진짜 어떻게 그렇게 밤에 보니까 그렇게 멋져 보이냐? 에? 우리 방랑카맨, 이 지구상에 날마다 밤만 있었으면 좋겠다. 낮이 오지 마라. 낮에는 아주 초라한 모습 정말 보여주기 싫다. 밤에는 말이야, 피부 색깔이 말이야 보이지도 않고 말이야 뽀얗게 보이고, 낮에는 새카만 흑돼지, 어? 흑돼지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야, 아, 볼품없다. 그런 게로 말이야, 밤만 있었으면 좋겠다. 밤. 밤이 뭐냐고? 나도 몰라. 캄캄한 걸 밤이라고 그런지 환한 것을 밤이라고 그런지 나도 모르겠어. 지금 환한디 말이여, 이것이 밤인지 낮인지 낮인지 밤인지 빙가빙가 하네. <laughs> 우리 방랑카맨 참말로 재밌게 산다. 이. 저런 호텔에서 말이야 참, 자면 얼마나 잠이 잘 올까. 이 방랑카맨의 침대는 지금 현재 생솔까지 어, 조경 사업을 하면서 잘라버린 생솔까지를 수북하게 쌓아놓은 상태라 솔의 향기가 쫙 풍겨 올라오고, 또 여러가지 한약재가 의자 밑에 요소 요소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한약 냄새와 솔 향이 차 안에 가득합니다. 이러한 호텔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 천지에. 우리가 일반 가공된 호텔에 가시게 되면 천연 향수가 아닌 화학으로, 화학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비싼 향수를 뿌려놓지요. 예? 그거는 결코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 방랑카맨은 천연, 천연 향수를 쓰고 있습니다. 돈도 안 들고, 이? 몸에도 이롭고, 이? 진짜 웰빙을 할 수 있는 이 침실.
진짜 이 침실을 그 누가 자보겠는가. 오직 방랑카맨만이 즐기고 잠을 잘 수 있는 이 분위기. 또 배꼽 한번 보자. 우와, 우리 방랑카맨 배꼽. 어메, 배꼽 보세, 배꼽 봐. 야, 우리 방랑카맨 배꼽이 참말로 잘생겼다. 배꼽 한번 영화 촬영해야 쓰겠다 너. 네 얼굴도 말이여, 배꼽만큼만 생겼으면 말이여, 세계에서 가장 멋진 사나이가 될 텐데 말이여. 배꼽만큼 못생겼다. 잘생긴 건 잘생겼는데 방랑카맨 배꼽만큼은 못생겼다. <laughs> 우리 방랑카맨 말이야, 잘 논다, 잘 놀아. 혼자서도 잘 놀아. 방랑카맨은 어떻게? 혼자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지. 왜냐고? 남의 상대방 뜻을 맞춰줄 이유도 없고, 기분 맞춰줄 이유도 없고, 상대방을 배려할 이유도 없고, 혼자만 즐기면 되니까 혼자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단 게, 그것이 방랑카맨의 좌우명이야. 뭐 외로워서 어떻게 사나? 아, 사람 모여서 살면 시끄럽고 말이여. 요인이 많이 생겨. 무슨 요인? 스트레스 요인. 잘난 척하고, 에? 잘나지도 못하면서 잘난 척하고, 돈도 없으면서 있는 척하고, 또 있으면 또 있다고 또 목에 힘 딱 주고 버티고 서 있는 거, 앉아 있는 거, 아, 꼴불견 이제. 그런께로 방랑카맨 혼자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뭐 남의 눈치 볼 일도 없고, 남에게 잘난 척 할 필요도 없고, 혼자 즐기면 되니까 <laughs> 얼마나 편하고 좋아. 이것이 방랑카맨의 최고의 장점이여. 알았지? 우리 방랑카맨 진짜 행복하게 살지? 보여주려고 이런 거 아니야. 이 삼십만 원짜리 차 가지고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것이야. 그러니까 우리 서민들 없다고 말이야, 짜증 부리지 말고. 방랑카맨 삼십만 원짜리 차 타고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않는가. 그런께로 우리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보자고. 알았지? 그러면 잘자. 굿나잇.